자, 잘 쉬셨습니까? 예, 저희가 오늘은 예, 사례관리의 기능, 사례관리자 역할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 사례관리의 기능, 직접적인 서비스, 간접적인 서비스가 있다. 그렇지만 실제 실천 현장에서는 통합적인 서비스가 제공이 돼야 되고, 요즘 이제 많은 학자들이나 실천 현장에서 많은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통합적인 서비스 기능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례관리에서 이야기하는 예, 직접적 서비스 제공의 예, 특징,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걸 이제 표 이 다시 오 다시 여러분들 교재 구십구 페이지 이걸 좀 같이 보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례관리의 직접적인 서비스 기능에서는 예, 사회복지 실천과 예, 사례관리에서의 직접 서비스 비교를 좀 하자 그러면, 첫 번째, 일반 사회복지 실천의 과정, 실천론에서 이야기하는 직접적인 서비스는 인테이크의 과정, 접수의 과정, 접수, 두 번째 사정, 그리고 개입, 그 다음에 평가 및 종결의 순으로 예, 업무가 진행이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사례관리의 실천 과정은 초기 단계, 그다음에 두 번째 사정 단계, 세 번째 계획 단계, 네 번째 실행 단계, 다섯 번째 평가 및 종결 단계로 예, 이렇게 구별이 돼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언뜻 이렇게 내용만 이렇게 쭉 보시면 음, 어, 뭐 별 차이가 없네. 실천기술론에서의 사회복지 실천 개별 사회사업하고 사례관리에서의 실천 과정이 뭐 직접적인 서비스 실천 과정이 뭐 별 차이가 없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디가 다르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사정에 관한 부분. 처음에 접수해서, 여기도 뭐 초기라고 하지만 처음에 만나서 뭐 확인하는 것, 그 다음에 계획을, 개입을 뭐 계획하고 실행 단계 구별하는 것, 아무래도 평가 및 종결의 단계는, 단계는 뭐 크게 다른 부분이 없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 일반적인 개입, 그 실천론에서 이야기하는 직접 개별적 사회사업과 예, 그 다음에 사례관리에서 얘기하는 직접적인 서비스가 다른 점은 바로 사정 단계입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예, 사회복지 실천에서의 개별 사회 서비, 그 사례관리 서비스는 서비스 중심의 사정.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저희가 노인복지기관이면 노인분들이 클라이언트로 오셨을 거고, 클라이언트로 찾아오신 노인분들의 제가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들만 중심으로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또 필요한 부분들을 유도도 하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고 안내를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전문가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또 우리 기관에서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서비스가 그 클라이언트에게 적, 적절하고 필요한 서비스다라 그러면 네, 사정을 통해서 개입 계획을 수립을 하고 전문가들이 실천을 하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사례관리의 실천 과정에서의 사정은 욕구 중심의 사정입니다.
그 클라이언트의 욕구가 어떤지, 클라이언트의 자원은 어떤지, 클라이언트의 장애, 강점, 장점은 어떤 게 있는지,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의 욕구를 해소하기 위한 예, 사회 환경이 아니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자원들이 어떤 장애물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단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사회복지 실천에서의 사례관리에서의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만약에 그 클라이언트가 저희, 그 저희는 이, 이곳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선생님이 전문 사례, 사회복지사 선생님이시지만 노인복지 서비스는 제가 찾는 서비스가 없습니다. 그러면 사회, 사례관리자 선생님이 아니 그러면 종결이 될 수가 없겠죠. 그렇지만 사례관리의 실천 과정에서는 클라이언트의 욕구를 보고 만약에 저희 기관이 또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사례관리 업무에서의 사회복지 분야에서 클라이언트에게 또는 그 가족에게 그 서비스를 전달해 줄 수 없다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다른 전문가나 다른 기관의 공식적인 비공식적인 자원들을 연계를 해서 그쪽으로 가셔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고 필요하면 같이 동행해드리고 그쪽에 설명, 사정했던 그 자료들을 연계를 해서 클라이언트와 그 가족이 그 욕구에 맞는 서비스들을 지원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방법까지도 연결이 되도록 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가장 적절한 서비스들을 제공하는 데까지가 사례관리자가 사회복지사께서 하셔야 될 일로 정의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다. 가장 중심인 건 여기는 서비스 중심이고 제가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 중심으로 제, 전문가인 사회복지사는 판단을 해서 서비스를 실천을 하고 개입을 하는 거고, 사례관리에서는 클라이언트와 그 가족의 욕구 중심으로 사정을 하고 클라이언트가 받고자 하는 서비스들을 연결을 해주고 필요하면 선택해서 이용할 수 있도록 예, 그런 부분들하고, 만약 우리 기관이 또는 제가 담당하고 있는 분야에서 제공할 수 없는 서비스면 그 서비스를 필요한 서비스, 클라이언트의 욕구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전문가나 기관들을 또는 공식적인 또는 비공식 자원들을 찾아서 연계해 주는 것까지가 바로 개별적인 <clears throat> 사회사업과 사례관리에서의 직접적인 서비스의 차별, 차이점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차이점들이 있다 라는 걸 설명을 좀 드리고요. 사례관리에서의 직접적인 서비스 기능. <clears throat> 예, 사례관리에서 이야기하는 직접적인 서비스 기능은 예, 사례관리자가 실천 과정을 통해서 문제와 욕구가 있는 클라이언트를 직접적으로 도와주는 것, 면대면으로 직접 만나서 도와드리는 것, 예, 이게 바로 사례관리의 직접적 서비스 기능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이용자를 위한 심리, 구체적인 방법이 뭐냐? 이용자를 위한, 클라이언트를 위한 심리적인 지원과 이용자, 이용자의 역량 강화를 위한 활동으로 구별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예, 예. 첫 번째, 이용자를 위한 심리적인 지원은 어떤 게 있느냐? 이용자와 신뢰관계 형성, 라포 형성을 해야 되겠죠. 신뢰관계가 형성되지 않으면 예, 서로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없고 또 서비스를, 예, 긍정적인 서비스를 전달을 해도 그 효과가, 예, 긍정적인 그 효과를 얻어내기가 좀 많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가 심리적인 지-, 지원으로 동기부여, 변화의 동기부여. 누구에게? 클라이언트와 가족에게 동기부여를 하기 위한, 시작을 하기 위한 힘을 예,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잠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욕구 중심으로 사정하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원이나 강점, 그 다음에 뭐 장애물들이 어떤 게 있는지를 사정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시간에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례관리자의 그, 그 사, 사회복지사는 클라이언트의 욕구 중심으로, 인간이 아닌 욕구 중, 인물이 아닌 욕구 중심으로 본다. 그러면 그 욕, 욕구를 중심으로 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강점들을, 장점들을 파악을 해서 그 사람이 실천할 수 있도록 스스로 선택해서 실천할 수 있는 어떤 동기를, 힘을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옹호해줘서 스스로 실천할 수 있는 어떤 실천력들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심리적으로 동기를 부여하는 데 지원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가 이용자의 역량 강화입니다. 이러한 심리적으로 안정되어 있고 도전하고자 하는 의욕을 만들어줬으면 두 번째, 이용자의 내적 역량 발견 및 그걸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용자의 부족했던 대처 능력들을 향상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분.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유용한 정보들이 어떤 게 있는지, 또 지역사회 자원들은 어떤 게 있는지, 주변의 사회 자원들은 뭐가 있는지, 또 이용하는 방법들은 어떻게 되는지, 이러한 유용한 정보들을 제공하게 되고요. 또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또 이러한 비슷한 문제가 났을 때 자기 스스로 이러한 것들을 찾아 나갈 수 있도록 욕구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어떤 게 있는지 교육도 하고 훈련도 하는 그런 두 가지 예, 예, 그, 그 위한 활동들, 직접적인 서비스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심리적인 지원, 그다음에 이용자의 역량 강화를 위한 부분. 자, 이러한 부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잘 생각해 보시면 그 사회복지사 선생님은 클라이언트와 그 가족을 사정을 할 때 인물이나 환경이 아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예, 장점, 강점, 또 환경 속에서의 장애물들이 어떤 게 있는지를 총괄적으로 예, 바라보고 그 사람이 활용할 수 있는 사회자원들이 뭐가 있는지를 연결해주고 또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한 기관들, 공식적인 자원들, 비공식적 자원들을 찾아서 연결해주는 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이렇게 심리적인 지원, 또 역량 강화를 위한 활동들 두 가지로 활동을 한다, 이렇게 구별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충 자료로 여러분들 교재에 예. 백이 페이지 사례관리, 사례관리자의 활동에 따른 사례관리의 기능, 이렇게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 한번 넘-, 읽어보면서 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례관리의 기능이란 실천가가 수행하는 어, 다양한 활동들의 분류라고 주장하는 무어 교수가 제시한 내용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무어 교수가 제시한 내용이고요. 첫 번째, 사례관리의 기능이란 클라이언트에게 발생한 환경적인 어려움과 그로 인한 도전에 대처하는 능력을 사정하는 것이다. 또 클라이언트의 가족과 주변인, 비공식적인 보호체계의 보호 능력을 사정하는 것이다. 환경을 사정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공식적인 보호체계 안에서의 자원을 사정하는 것, 공식적인 자원, 비공식적 자원을 함께 확인하는 것. 그 다음에 환경적인 도전에 직면할 때 그의 개인적인 화-, 자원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의 가족과 주변인이 보호 능력을 확대하도록 돕는 것이다. 또 클라이언트가 필요로 한 자원 획득, 획득을 위해서 가족과 또 주변인 그리고 공식적인 서비스 제공자와 효과적으로 협상하도록 촉진하는 역할들이다. 네. 그 다음에 가족과 주변인 그리고 공식적인 보호체계 사이에서 효과적인 교류를 촉진한다. 클라이언트의 욕구를 지속적으로 평가한다. 예. 그 다음에 가족과 주변인 그리고 공식적인 보호체계로부터 클라이언트가 적절하게 지지받고 있는지를 평가한다. 또 마지막으로 가족과 주변인의 노력이 공식적인 보호체계의 노력과 통합되고 있는지 예, 그걸 평가하는 업무까지. 예, 그래서 사례관리자의 활동에 따른 사례관리의 기능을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단편적으로 딱 압축해서 말씀드리면 클라이언트와 가족의 욕구를 해결해 주는 것. 근데 그 욕구를 해결해 주는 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클라이언트와 그 가족의 능력도 사정을 하고 공식적인, 비공식적인 자원들은 뭐가 있는지, 심리적으로 어떤 부분들이 예, 현재 문제가 되고 약점은 뭐고 강점이 뭔지를 활용을 하고, 지역사회와 또는 공식적인 비공식 자, 자원들과 교류하고 교류하기 위한 방법들을 공부하고 교육하고 훈련시켜주고, 또 필요, 또 우리 사회에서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정상적인 활동들에 참여할 수 있는지를 지속적으로 평가해서 모니터링해주고 지지해주는 역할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예, 직접적인 예, 서비스 기능들을 살펴봤고요. 두 번째, 여러분들 교재 백이 페이지에서부터 시작하는 사례관리의 간접적인 서비스 기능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접적인 서비스 기능은 사례관리자가 클라이언트의 문제나 욕구를 직접적으로 다루기보다는 다른 서비스 또는 다른 제공이나 아, 다른 서비스 제공기관이나 실천가 혹은 사회관계망을 활용을 해서 간접적인 방법으로 네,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간접적인 서비스 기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례관리자가 클라이언트로 하여금 자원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 자원의 반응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교육과 훈련 등을 예, 포함을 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접적인 서비스 기능은 뭐냐? 첫 번째, 중개의 기능입니다. 서비스와 서비스, 우리가 부동산 중개하는 것처럼 소비자와 예, 건물주의 사이에서 역할들을 해서 필요한, 소비자가 필요로 하는 건물들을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 상가나 아니면 주택들을 찾아서 연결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러려고 하면 부동산 중개인은 많은 건물주와의 관계와 함께 많은 그 매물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네, 그런 역할들이 바로 중개의 기능인데, 우리가 이야기하는 사회, 사례관리의 간접적 서비스 기능에도 바로 중개의 기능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연결 기능입니다. 예, 예, 링크하는 역할들이죠. 중개의 기능, 연결의 기능. 그다음 세 번째가 조정의 기능. 예, 그다음에 네 번째가 옹호의 기능. 예, 그다음에 다섯 번째가 사회 관계망 만들기 기능, 네트워킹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가 지지와 협상의 기준, 협상의 기능, 기술적인 지지와 협상의 기능이 바로 예, 간접적인 서비스의 서비스로 해서 이야기하는 많은 예, 기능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동산 중개하시는 분들처럼 중개를 하려고 하는 소비자와 건물주를 중개를 하고, 저희는 클라이언트와 사회에 있는 공식적인 비공식 자원들을 예, 연결해주는 중개 역할을 하죠. 그 다음에 그런 것들 연결하는 기능이죠. 그게. 그 다음에 그 많은 사회적인 자원, 비공식 자원들 중에서 골라서 조정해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우리를 찾아오신 클라이언트 그 가족에게 조정해서 연결을 해드리죠. 그 다음 필요한 경우 그 클라이언트와 그 가족을 지지하고 대신해서 이야기해주고 응원해줘서 일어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옹호의 기능도 합니다. 그리고 클라이언트와 그 가족을 둘러싼 많은 사회관계들을 예, 연결해주고, 실제로는 클라이언트의 많은 문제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서비스들을 차, 이용하지 못하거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클라이언트 욕구 문제가 해결, 해결이, 욕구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시 잘 접촉될 수 있도록, 강하게 접촉될 수 있도록 연결해주고 사회관계를 만들어주는 기능이 바로 사회관리의 간접적인 기능이다. 기술적인 지지와 협상의 기능이 바로 사회관리, 사례관리에서의 간접적인 서비스 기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능들을 통해서 클라이언트와 클라이언트 가족의 욕구를, 욕구 사정을 하고 그 클라이언트와 그 가족의 욕구를 해소해 줌으로써 원만한 사회생활을 하고 또 그 사회, 그러한 활동들을 통해서 사회에 통합되고 그럼으로써 건강하게 자활하고 자립할 수 있도록 클라이언트 욕구를, 클라이언트와 그 가족 욕구를 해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직접적인 기능과 사례관리에서의 간접적인 서비스 기능을, 기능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에 이야기하는 사례관리에서의 통합적인 서비스 기능을 좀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 여러분들 교재 백오 페이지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례관리에서 아까 말씀드린 직접적인 서비스, 그다음에 간접적인 서비스, 이 두 가지가 실제로 현장에서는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는 거지 따로 하나로 두 개로 직접적인 서비스 따로 간접적인 서비스가 따로 지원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제 실천 현장에서는 이 두 가지 기능들이 거의 통합되어서 맞물려서 서비스들이 제공이 되는 경우가 더 많고요. 또 그게 더 바람직하고요. 또 그래서 그 두 가지 통합적 서비스 기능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서비스 기능과 간접적인 서비스 기능 모두를 수행하는 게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통합적인 서비스의 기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보자면 사례관리자가 이용자를 처음 만나거나 의뢰를 받는 경우 가장 먼저 관계 형성을 하고 초기 면접과 욕구 사정을 위한 개입을 합니다. 라포 형성하고 또 면접하고 또 면접을 통해서 초기의 욕구들을 이제 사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례관리자는 기관 내에서 자신이나 동료에 의해 제공되는 서비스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다른 기관, 다른 기관으로 연계한 서비스를 점검하고 조정하는 등 서비스 전 과정을 책임있게 관리하는 역할이다. 아까 말씀드렸죠? 직접적인 서비스, 사회복지, 사회실천기술론에서 이야기하는 개별, 개별 사, 개별 관리사, 개별 사회 사업과 사례관리에서 얘기하는 직접적인 서비스 차이, 가장 큰 차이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사정의 단계에서 가장 큰 차이가 보이고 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우리 기관에서 또는 사례관리자인 제가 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라 그러면 다른 기관으로 연계한 서비스들을 점검하고 조정해서 연결해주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그러한 서비스 전 과정을 책임 있게 관리하는 게 바로 사례관리에서의 예, 사례, 그 서비스 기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여러 가지 기능들이 통합적으로 제공된다라는 건 바로 그런 의미의 예, 말씀을 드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사례관리 맛보기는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예, 그래서 두 번째, 이제 그러한 그 역할들이 필요한 통합적인 기능들이 바로 예, 지원이 돼야 되는 것으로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두 번째, 사례관리자의 역할입니다. 사례관리자의 역할에, 역할에 대해서는 실제로 그 사례관리의 직접적인 기능, 서비스 기능, 또 두 가지를 합친 통합적인 기능들이 예, 사례관리에서의 기능이다라 그러면, 자, 사례관리자의 그런 역할들, 서비스, 그런 서비스들을 실천하고 있는 사례관리자들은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느냐, 어떤 역할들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훌륭한 사회복지사의 시각을 가지고 훌륭한 실천 기술을 가진 사회복지사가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과 또 그렇지 소진돼서 이제는 아, 좀 쉬어면 좋겠다, 아니면 어떤 일들에 대한 욕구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임무를 보는 사회, 임무를 평가하는, 임무를 사정하는 사회, 사례, 사례관리자와는 서비스가 질과 양에서 엄청난 차이를 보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시간에는 사례관리자들이 그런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어떤 역할들을 하고 어떤 관계들을 맺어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또 마지막 세 번째 시간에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선생님 다시 뵙겠습니다.